왜 내 이름 말하려고 하냐? 화, 화나네.
지금 제일, 지금 제일 좆된 건 저니까 조용히 하세요.
<laughs> 왜죠?
<laughs> 왼손 게임 간다.
<laughs> 볼륨 믹서에겐 아니 지금
저에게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.
앵커장 근데 집컴 돌아가? 배- 배그?
아씨 이걸로 해야겠다.
<clears throat> 은꼬, 은꼬 땅이, 저기요? <laughs>
나 빼고 다, 다 잘 돌아간다.
아씨 어떡해. 한쪽 소리가 안 들려. 아, 나 사플 해야 되는데. 아무나 말해봐요.
냉,
네,
다시 계속, 계속, 계속.
냉, 냉,
네.
더, 더, 더.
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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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,
아, 더, 더. 더, 더. <laughs> 더, 더, 더.
냉.
맹만 하지 말고요.
안녕하세요.
됐다. 안녕하세요. 뭐냐, 나 왜 벨저냐? 어이없네.
당신은
랜덤 했잖아요. 랜덤 했잖아요.
이씨. 뭐냐? 나 왜 탱커냐?
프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어이없네. 레오노르 공 탑니까?
네?
레오노르 탱커입니까?
좋은 후원품들이 가득.
아씨, 손 떨려.
그 마음 간직할게요.
이씨.
어디든
죽어라.
와, 나 사이퍼즈 개오랜만이야.
여기 어디지?
어떡해?
춤춰볼까요?
쩐다. 쩐잖아. 저 요즘 중국어 좀 되고
춤춰보세요.
그 회사에서 자꾸, 아니, 어쩔 수 없이 배우게 돼버림.
트랑킬라노 조용히.
저는 삼 학년 되니까 일본어 배우던데.
나 일본어 배우다가, 중국어 배우다가, 일본어 배우다가, 뭐가 배우다가, 으아! 홀리 씨. <laughs> 누가 굳혔냐?
훈련을 잘 받았구나.
이씨. 고마워요.
춤춰보세요.
고마워요. <laughs> 재밌네.
조용히.
탱커하기 잘했어. <laughs>
당신은
맞아, 나 저 뭐냐, 회사에 아침에 빵이
춤춰보세요.
네.
있는데 재밌어. 완전 재밌죠?
네.
<laughs>
개꿀잼이에요.
재밌네. 아무도 곧 안 쳐주잖아.
훈련을 잘 받았구나.
당신은 감동이에요.
<laughs> 가자!
어디든지
안 가?
같이 춤춰볼까요?
아, 사이퍼즈 불타는 거더라.
아, 우리 팀도 잘 돌아간다.
자자, 진정하세요.
대충.
어, 이게 어찌 된 일이게 내 말은 어이없네, 진짜.
아, 잠깐만. 야, 니들이 이거 다 맞으면 어떡하냐? 나 한 손 나오고 있는데. 때려, 때려.
뭐야, 이거? 아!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?
아,
조용히.
가버렸다.
따라따따. <laughs> 백분. 야, 씨, 우리 이걸 불타는데? 불타는 독수리? 어, 이거 독수리 구이, 구이, 구이 수준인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가자! 쟤는 트루퍼 잡는다. 저걸로 가.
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감동이에요. 조용히. 춤춰보세요.
나는 실내방 갔다 와야지.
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딱! 어딨지? 한번 때려봐!
당신은 감동이에요.
<laughs> 우리 팀 애들이 다 앞에 가서 맞아주네. <laughs> 세상에. 나 귀한도를 했는데 앞에 가서 굳이 맞아주잖아? <laughs>
어디든지
여기 상자 좀.
같이 춤춰볼까요?
아리가또 고자. 저거 먹자.
이제야 조용해져.
핵! 핵!
엥?
다 먹었다.
저에게 마음을
니들 죽었다.
아니?
아, 근데 개웃기네, 진짜. 나 그냥 한 손으로 계속 스페이스바 키고 앞으로 걸어가기만 했는데 적들이 다 도망가.
당신을 잃겠습니다. 사랑한다고 외쳐요.
이걸 저긴 줄.
너, 너. 진심으로 사과드려요. 같이 쳐볼까요?
뭐, 더 쳐봐, 이놈 새끼들. 어디 한 번 더 쳐봐.
헤.
아니, 왜 타워 나 치냐고. 어이없네, 진짜. 이,
춤춰보세요.
이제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
같이. 당신을 잃겠습니다. 춤춰보세요.
아이고, 미안해. 내가 죽여버렸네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 춤춰볼까?
침묵의 시간!
야, 씨, 나 왜 스킬이 하나도 안 맞냐?
술에 맞췄어요.
어디든지
아, 나 봉인을 풀자마자 바로 한타를 이겨버리는 거.
<laughs> Trooper 잡겠다, 우리. ちょっと待って, ちょっと待って, ちょっと待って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<clears throat> 원딜 주제에 오더 내리지 마라.
좋은 후원분들이군요.
<laughs> 어디 건방지게 서포 주제에 오더 내려? 야, 오더 내릴 수 있는 건 탱커밖에 없어.
아니, 우리 팀, 우리 팀 이번 타워 저, 이게 살아있는 겁니까? 죽은 겁니까?
당신을 잃겠습니다.
어, 빈사 상태입니다.
그렇구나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어떡해.
지뢰펑.
어떡해. 이 판 빨리 끝내요.
왜요?
화장실 가고 싶어.
그냥 <laughs> 갔다 오세요.
<laughs> 안 돼. <laughs> 이거 빨리 가서 저거 먹어요. 이건 내가 먹어야지.
당신을 잃겠습니다.
아, 내려가, 너. 미안. 빨리.
안녕?
빨리. 물자.
춤춰보세요.
물고 싶은데 얘네가 안 나와요.
이씨.
그랑플람의 은총이.
히.
자자, 진정하세요.
하짜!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아,
쳐볼까요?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사일런트 나이트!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나는 오래 버텼어.
간직한. 파이팅. 쳐볼까요?
저 캐러 저 자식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왜 그걸 가서 잡게 <laughs> 맞아줘요?
조용히.
야, 하지 마.
움직여라!
마틴 저러다 죽는다?
은코땅 그런 말 하면 아니야 괜찮아 안 죽어 이래.
<laughs> 짠네.
나 물릴지 안 물릴지 알아 이러면서.
응.
<laughs> 안 물려 이러면서. <laughs> 절대 부정함.
아이, 살았네. 개빡, 개까비.
당신은
하나 끝내자.
춤춰.
아, 빨리. 나 피마를 어떡해.
갔다 오시라니까요?
야, 너 나와, 빨리. 에헤이. 안 되지.
아니 적들이 적들이 안 나올 때 가시면 되잖아요.
저, 빨리.
너, 너, 이리로.
아씨, 나 개파.
물었어요.
쳐볼까요?
아이고.
마틴 가요. 갑니다. 일신이 가고 있어요. 아이고, 이런. 죽어버렸네. 난 저긴 못 가. 안녕. 나라도 살아야지. 나라도 살아야지, 어쩌든.
여기서는 막어. 그리고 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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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눕혀, 눕혀 제발. 전술지 투창 안 나가는 거 봐라.
빨리 더 버텨요. 그래야지 내가 립을 하나라도 더 먹지. <laughs> 안 돼!
천벌 받아라. <laughs>
<laughs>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?
정리형. 안 아프죠?
당신은 감독이에요.
와, 이제 보니까 우리 벨저 아까 전만 해도 이십오 렙이었는데 왜 이십, 왜 삼십삼 렙이냐?
<laughs> 왜냐면 레그람 찍었거든요.
같이 춤춰볼까요?
레그람 저도 레그람 찍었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확 뛰진 않을 텐데. 솔직히 말해요. 한타 할 때 뭐 했어요? <laughs> 우리 한타 할 때 뭐 했어요?
응?
솔직히 말해봐.
또
아,
테라 스킬
춤춰보세요.
씨발.
아, 개아까비.
음, 그래도 나 개 많이 버텼다.
당신은 감독이에요.
게이득. 내가 버텨서 우리 팀 이겼다.
<laughs> 예, 화장실 갔다 오세요.
조용히.
아, 그래야지. <laughs>
물론 제가 버틸 때 립을 드시긴 했지만,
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아, 뭐지, 배신당한 기분? 어째선지 마음이 씁쓸하다. <laughs> 말했잖아, 우리 벨저렙 높다니까. 공지.
당신은 감동이에요.
나 레벨이 왜 높냐고 하니까 레그람 찍었대. <laughs>
당신을 읽겠습니다.
예. 레그람 찍었으면 한 레벨이 팔쯤 뛸 수도 있는 거지, 그럼.
당신은 감동이에요.
웨슬리 물었음. 왜 우리 팀들 거기서 간만 보고 아무도 안 옴?
진심으로
아니, 내가 없는데 한타를 하다니.
쳐볼까요?
제발 물었어요. 제발. 이번엔 좀 와줘. 죽었네?
간다, 나 간다, 나 간다.
너 저는 죽지 않아요. 당신은
아니! 이럴 수가. 죽어요. 죽어봐요, 어디 한번.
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빨리 아무나 죽어! <laughs>
아니, 죽으러 오라 해서 지금 딜러 타워에 없잖아요. <laughs> 지금 타워 깨는데 딜러 타워에 없잖아요.
그 마음. 쳐볼까요? 그랑플람의 은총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여러분, trooper 먹읍시다, trooper.
그런 거야? 에이, 그런 줄은 몰랐네.
음, 네. 어, 공지야, 저거.
춤춰보세요.
야, 우리 마티 할증이 죽겠는데? 아.
와, 나 이제 사십일 레벨인데 우리 탱커들 레벨 왜, 레벨 왜 이렇게 높냐? 나 우리 팀 탱커들 leveling 이해할 수가 없거든?
왜냐면 레그람을 찍었거든요. 레그람이 찍게.
어디 있는지 맞추고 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아, 뭐야, 타워 치는 거 아니야?
같이 춤춰볼까요?
킬각이잖아요. 원딜.
딱,
여기 나이오비 있는데 아무도 안 오네. 난 그럼 내 립 먹어야지.
핵, 핵, 핵.
난 그럼 립 먹어야지.
뭔데 저거? 뺍시다. 아니면, 아, 피터가 조금 더 때리면 좋지 않았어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당신을 잃겠습니다.
나나나나. 요거 내 집.
배전님 이제 그 앞에 있는 림 먹을 거죠? 그럴 것 같았어.
당신은
<laughs>
<laughs>
딱 말하자마자 바로 요거 내 거 이러면서 가는 거 봐라. 이제 그 앞에 있는 것도 님 거죠? <laughs>
거기 뭔데요?
감동이에요.
아씨, 쿨타임 나 필요 없.
이름치 하고 싶은 거 다 해, 다.
춤춰보세요.
<laughs> 다 해, 다 해.
아, 정말? 아싸. 흑가. 흑가. 우리 가면 안 돼? 와이죠.
없는데요?
십. 오 번 극자 오 번.
아, 있네요.
오 번 극자 오 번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 조용히.
애들 안 나온다. 빼자.
아니, 우리 배전은 자꾸 Y존 가자, 빼자 이러면서 맨 뒤에 있네. <laughs> 오, 오, 근, 와, 근딜인 줄 알았네.
저는 혹시 모를 잭을 대비해서. <laughs>
클립을 중앙 Y존에 있는 거 보였는데 잭 하고 계시네.
와, 저 더킹 쌤.
오졌다, 오졌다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아, 아, 야, 너 지금 나 쳤냐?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 나는 다 알고 있어요.
어, 너 말고, 야옹하지 말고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핵, 잭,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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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삼 인궁.
자자, 진정하세요.
그거 알아요? 님밖에 없음. <laughs> 우리 팀 없어.
내 삼 인궁. 내 삼 인궁.
<laughs>
님들? 제 삼 인궁? 뭐지? 아, 세 명 궁 넣었는데? 우리 팀 왜 없지?
다섯 명 넣었어야 됨.
<laughs> 아, 내가 다섯 명 넣어야 이기는 거야?
조용히.
예, 예.
그렇구만. 내가 다섯 명을 안 넣으면.
예, 예.
우리 팀이 나를 못 믿고 빼버렸네.
못 믿을만 하죠.
같이 춤춰볼.
<laughs> 메인 딜러 하나, 탱커 하나 죽었는데.
가자!
밀어!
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!
쩔었다, 쩔었다. 쩔었다, 걔 잘 물었다. 액토 나가야 된다.
진짜?
액토급 이니시였다.
어디 있는지
자, 점프기 타고 날아감.
톡톡 넘어짐이었다.
안녕, 친구야?
당신은 감동이에요.
<laughs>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이거 공지예요.
잠깐, 니들 왜 이렇게 아프냐? 아, 진짜 잠깐만. 야, 니들 왜 이렇게 아파?
또, 다,
아, 잠깐, 말로 하자, 우리. 야, 잠깐만. 야, 내가 실수한 것 같아. 우리 말로 하면 안 돼? 아, 니들 너무 아프거든, 진짜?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 또, 다, 같이.
아, 여기, 여기요, 여기요,
자자, 진정하세요.
여기요,
네, 아무도 없습니다.
여기요, 저기요, 살려주세요.
당신을 믿겠습니다.
나도 딜러들 상담하러 갔는데 왜 나는 죽는데 저 백화는 못 죽이냐?
맞아.
<laughs>
나는 죽는데 저 백화는 왜 못 죽이냐? 우리한테, 아이, 뭐냐, 맨 처음에 레오노르한테 두 명, 이글한테 두 명 갔다가 다 네 명 다 나한테 왔는데 왜 못 죽이냐?
춤춰보세요. 당신은 감동이에요.
나 네 명한테 맞았는데.
님 때리는 네 명 중에 두 명은 절 때리고 있던 놈. <laughs>
지금 나이오비 왜 죽었냐?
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 조용히.
트루퍼 맞고 번지했음.
<laughs> 아이, 공지인데. 큰일 났네.
원딜 한 명만 come on. 아니, 원딜이 둘 다 글로 가면 여긴 누가 막을 건데.
야,
<laughs> 여기, 여기 나 이게 심판으로 막으면 됨?
<laughs> 심판.
<laughs>
공지를 심판.
안 된다.
에, 트리거 들어와서 때려야 돼요.
같이 춤춰볼까요?
이거 레베카한테 물려요. 아씨, 노덩. 앙, 맛있디. 철거반 맛있디.
강화철거만 밀어내고 있습니다.
철거반 맛있디. 내가 다 거지.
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어휴, 돼지. <laughs>
훗.
조용히.
참.
또, 다.
저 여태까지 강화철거만 홀딩했거든요. 빨리 칭찬해주세요. <laughs>
너, 너, 이리로.
너, 너, 이리로. 빨리 이리로. 여기 지뢰 있다.
춤춰보세요.
여기 지뢰.
갔다.
조용히.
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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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! 빼요. 가요. 우린 이제 가요. 아, 저, 저 새끼가 뒤질라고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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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다 있네.
아.
아이, 전 뺍니다. 안녕.
님 help 치지 마요.
그란슬램의 너 조용히.
<laughs> 당신은 help를 칠 자격이 없어. 클리버 붐.
춤춰보세요. 자자, 진정하세요. 진심으로 사일런트 나이트!
아, 뭔데 이 철거반.
어이없네, 진짜.
괴로우신가요?
이게 왜 텐데. 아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나이오비 궁 중거리임?
우리 이거 도망가야 될 것 같지 않음?
나비, 나비 궁 중거리예요?
그러니까 난 도망갈게요. 네.
아니, 아, 그래서 귀한 챙겼구나.
같이
아니, 우리 탱커 오른쪽에서 뭐 했어?
적 딜러 묶었음.
탱커 두 명? 에? 적딜러 여기 다 있었는데요?
춤춰보세요.
오, 레오노르, 오, 레오노르 궁, 아니, 궁인지 스킬인지 까먹어.
클리버 물었음.
아, 잘 물었어.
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야, 우후, 뾰로로.
춤춰보세요.
레오노르 불타는데 거의 고구마.
어디 있는
어떻게 우리 레오노르를 못 먹?
아.
어쩌면 좋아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고구마. 짜짜. 이글 필자의 색, 색조를 위해서 <laughs> 지리로 뛰어들어갔어.
춤춰보세요.
<laughs>
마틴 살렸다.
어, 이걸 무엇? <laughs> 이걸 무엇? 이걸 본 사람? 아니, 이걸 저게 살아?
지금 불타는 이글 보임. 죽은
감동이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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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 싶었는데.
이글 보임. <laughs>
가지 마요! 아니야, 어딜 가? 원래 그냥.
우리 벨저 왜 이렇게, 우리 벨저 왜 이렇게 제멋대로야? <laughs> 왜, 아니, 아니, 우리 벨저 왜 오십사 레벨, 왜 딜러 레벨이? 이글이랑? 뭐야? 이거, 이거, 아니, 이거 사실상 앞에서 버틴 건 나밖에 없다는 뜻 아니야?
조용히.
나만 도핑 오지게 했는데? 우리 팀 탱커 두 명, 탱커 아닌데 저거?
아니, 급은 경류로 철거반이 한 방 나. 딜러. 아니, 뭔데 둘 다 이 장 일 뭐야?
<laughs> 저 방 다 타고, 저 방 다 탔단 말이에요.
아니, 심지어 우리, 아니, 심지어 우리 탱커 중에 한 명은 공목이네?
그 마음 가져가.
<laughs>
움직여라!
아, 웃겨.
진심으로 너, 너 이리로.
<clears throat>
공목은 좀 많이 예상 밖인데.
같이 볼까요?
아, 어이없네.
어, 이거 뭐야, 나 삼 인궁이야? 몇 인궁 넣은 거야?
같이 볼까요?
어, 뭐랬을까?
같이.
두 명!
너, 너 이리로.
와, 배려가 하나 했다. 인정? 인정?
사리함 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진짜 오늘도 레오노르는 버티기만 했다. <laughs>
보자, 이리온. 어?
춤춰보세요.
어?
또
아파야.
지금, 지금 레오노르님 막, 지금 레오노르님 막 사십 데미지로 타워 열심히 깨고 있거든요. <laughs>
좋은 흐름이네요. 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나비야, 어디로 내려올 거니? 여기로 내려올 거니? 너 초열쓸 거지?
헤헤, 내가 깼지롱.
근데 우리 배저 왜 일 킬밖에 못함? <laughs>
<laughs> 왜냐하면 다
아니, 딜은 그렇게
모두들 정말 잘해줬어요.
킬따를 당했, 다 킬따를 당했기 때문이죠. 마지막에 제가 얼마나 잘했는데.
아닌데, 아닌데 딜도, 아닌데 딜도 이만 삼천밖에 못 넣었는데?
제가 마지막에 얼마나 잘했는데.
아, 마지막에 이만 삼천 딜을 몰아넣으셨구나.
Yes, yes. 저 마지막에 이섬각하고, 어? 그거 못 봤습니까? 계속 홀딩하는 거.
네. 네, 못 봤음. 저 캐럴 보느라.
<laughs> 혼자 생진해. 최고. <laughs> 아이, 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
이 세상 탱커가 아니다. 음.
아, 웃겨. 저한테 이것 좀 따봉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